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저희 엄마 여호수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 제목이 생각을 키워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제임스 알렌이 쓴 책 중에서 위대한 생각의 힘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 생각의 힘에 보면 생각을 키우는 것은 힘이 되고 생각을 키우는 것을 거부한다면 약하고 비참하고 보잘것없이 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패도 성공도 이 생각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불안, 초조, 불신앙, 나약한 생각을 자신감, 용기, 의지, 믿음의 생각으로 키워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도자가 생각이 작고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잘못된 결정, 잘못된 판단을 한다면 그 백성에게는 큰 불행한 일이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생각을 키워야 큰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왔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열 가지 재앙을, 기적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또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왕을 굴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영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고 반석에서 생수가 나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게 하시고 불기둥과 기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사람에게는 모세는 절대적인 지도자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믿고 따르던, 믿고 따랐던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이런 지도자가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면 죽였습니다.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고 훌륭한 사람도 죽습니다. 모세도 사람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어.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은 후에 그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죽었으니 너는 이제 일어나 이 백성들과 더불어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리란 그 땅으로 가라 그 말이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고자 하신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그 말이지요. 그런데 여호수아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그건 지도자로서의 고민이야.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이 지도자에 따라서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지도자에게, 지도자에게는 책임감이 있습니다. 막중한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동안 여호수아만 따랐던, 그동안 모세만 따랐던 여호수아가 모세 없이, 일인자 없이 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동안은 그냥 모세만, 모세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됐어. 근데 모세가 이제 죽었어. 없어. 그러니까 나 혼자 내가 일인자가 돼서 자, 그 문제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인도해낼 수 있을까? 모세 없이 혼자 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자신을 비교해 보면 모세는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에 능하더라 나왔어. 그러니까 모세는 많이 배운 사람이야. 학식이 많은 사람이야. 똑똑한 사람이야. 근데 여호수아 자신은 모세의 시종이었어. 이 시종이란 말은, 수종자라는 그 말은 비서와 같다 그 말이야. 부관과 같다 그 말이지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나는 모세보다 좀 부족하고 덜 배운 사람, 그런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인식했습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을 직접 다 지켜봤어. 홍해 앞에서 불평합니다. 마실 물이 없을 때 원망합니다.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합니다. 기데스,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다른 장관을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돌로 쳐서 모세를 죽이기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완악함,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을 다 지켜봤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목이 굳은 백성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오면서 지도자로서 그 고민, 외로움, 고충을 다 지켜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함을 다 지켜봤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운 거야. 나 혼자 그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문제만 생기면 이스라엘 백성이 또 원망하고 탓하며 불평할 텐데 그것을 내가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 조그만 문제만 생기면 원망할 텐데 모세처럼 나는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여호수아는 모세처럼 잘 해낼 그런 자신이 없고 두려웠습니다.
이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칠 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마음이 강하지 못하면 주눅 들어 있어. 기가 죽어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기가 죽은 사람한테 뭘, 무슨 일을 맡기겠습니까? 주눅 들어 있는데 두려운 사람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마음이 강하지 못하는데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먼저 마음부터 강하게 하라고 말이야. 마음부터 강, 담대하라고 말이야. 마음을 담대하게 하여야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수 있지. 마음이 강하지 못하는데, 담대하지 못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지도자를 믿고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강하지 못하는데 무슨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모세가 죽었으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먼저 마음을 강하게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사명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일곱 족속과 전쟁을 치러서 땅을 뺏고 땅을 분배하는 그런 막중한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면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겠습니까? 맨몸으로. 한 번도 점령 당해 본 적 없는 천의 요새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하겠습니까? 마음이 강하, 강하지도 못하고 담대하지 못하는데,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강하지 못하는데 그 일을 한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 없이 평탄하게 그 어떤 일을 하려고 하면 반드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문제를 극복해야 되고, 근데 마음이 강하지 못하면, 담대하지 못하면 어떻게 그 문제를 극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순종할 수가 없어. 두려운데 어떻게 두려운데 요단강을 건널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두려운데 어떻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이 두려운데 어떻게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워서 전쟁할 수가 있겠습니까? 도망가지. 우리가 지도자가 어떨 때는 담대함이 필요하고 용기가 필요할 때도 있고 중요한 결정을, 판단력을 판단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마음이 강하지 못해. 담대하지 못해. 그렇다면 어떻게 문제를 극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도 따를 때도 담대함이 필요하고 용기가 필요한데 두려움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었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웠어. 하나님 보시기에도 여호수아가 지금 같은 나약한 마음 가지고는 결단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수 없다 그 말이야. 요단강을, 요단강을 건널 수 없다 그 말이야. 여리고성을 뺏을 수 없다 그 말이지요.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과 싸워서 전쟁에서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먼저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그 말은 생각을 좀 키워라 그 말이야. 마음을 좀 키워라 그 말이야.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면 자기 자신조차도 다스릴 수가 없어. 겁먹고 두려운데 무슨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 하기 전에 마음부터 준비하라. 마음가짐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무턱대고 강하고 담대하라 밀어붙이시 이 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어. 보통 담력은 세상적인 사람이 이 배짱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배짱은 그냥 막 밀어붙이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막 밀어붙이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이런 밀어붙이식으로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아무리 배짱이 있고 담력 있는 사람도 한 개 부딪히면 주저앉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말씀하시면서 일 장 오 절 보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버리지 아니하겠다. 함께하겠다. 그 말이야. 함께. 그냥 무조건 밀어붙여라. 담대하라. 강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먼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 말이야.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심으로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가도 보디발 집에서 종살이 해도 모든 일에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어 미디안 사람을 한 사람 치듯이 할 것이다 그 말이야. 미디안 군대가 수만 수천 명이 쳐들어와도 한 사람 치듯이 하겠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한 사람 치듯이 하니까 삼백 명도 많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오늘 말씀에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평생에 능히 당할 자가 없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 말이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문제가 되냐 그 말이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와 같이 하시는데 문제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말씀하시면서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같이 할 것이다. 평생에 당할 자가 없게 만들어 줄 것이다.
그 말은 염려하지 말라 그 말이야. 네가 가지고 있는 실력, 능력 상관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능력 상관없이 내가 너와 함께하면 당할 자가 없을 것이라 그 말이야. 여호수아는 자신이 생각할 때는 모세보다 부족한 사람, 모세의 시종, 비서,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평생에 당할 자가 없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약속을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극히 담대하라. 강하라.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말씀대로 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라. 그 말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 앞만 보고 가라고 말이야. 말씀, 말씀 따라가라고 말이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 말은 네 생각, 네가 가지고 있는 지식, 네 경험, 네 생각대로 하지 말라 그 말이야. 문제가 생겼을 때 내 생각대로 할 때가 많지요. 내가 배운 그동안 지식, 경험에 따라서 도와줄 사람 찾아가고 네 생각대로 하지 말라 그 말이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앞만 보고 말씀 따라, 하나님 명령 따라. 요단강을 건너, 건널 때부터 좌로나 우로나 생각하면 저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 맨발로, 맨몸으로, 배도 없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려? 여리고성을 돈다고 해서 무너져? 인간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내 생각. 사람의 생각으로는 돈다고 해서 무너지지가 않아. 내 생각대로 하지 말라 그 말이야. 우리들 삶 가운데 내 생각대로 많이 하지요. 내 뜻대로 많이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마음을 강하게 해라, 담대하라 하면서 말씀 따라 그 말이야. 말씀 따라 앞만 보고 가라 그 말이야. 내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라. 말씀에 순종하면서 앞을 보고 가라 그 말이야. 네 생각대로, 네가 가지고 있는 어떤 판단, 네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인 생각, 경험, 그거 의지하지 말라 그 말이야. 결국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 말은 믿음의 생각을 좀 키워라 그 말이야. 믿음을 좀 키워라 그 말이야. 믿음의 생각을 하라 그 말이죠. 네 생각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는 그런 생각을 하라 그 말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해. 길가니까 딱딱해. 그러니까 씨가 말씀이 들어가지 못해. 말씀이 들어가지 못해. 돌밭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기쁨으로 받되 환난과 핍박이 일어나 넘어지는 자요. 그러니까 문제만, 문제만 생기면 넘어지는 자야. 문제만 생기면 교회 안 나와. 원망해. 가시밭에 뿌려진 씨는 세상적인 염려, 유혹에 걸려 넘어지는 자요. 이 모든 것이 뭐야? 마음 문제야, 마음. 생각 문제야. 생각을 키워야 옥토밭이 되지요. 늘 내 생각, 내 기준, 내 판단. 그래서 성경책을 우리가 캐논이라고 해. 캐논, 캐논. 그 뜻은 자, 자. 기준, 기준, 자. 몇 센치, 몇 센치. 우리의 삶의 기준이 말씀이야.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도 내게 명령한 그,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생각대로 하지 말고, 네 판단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라 그 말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처럼 옥토밭이 되기 위해서는 딴 거 아니야. 마음을 키우는 거야. 생각을 키우는 거야. 믿음을 키우는 거야. 그래야 씨가 뿌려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런 열매를 맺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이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믿음이 강하지 못하고 담대하지 못하면 결과를 얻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적은 나야, 나. 외부가 아니라 내 생각이야. 내 안에 있어. 나약한 믿음, 불신앙. 나야, 나. 문제만 생기면 먼저 염려부터 하지요. 근심부터 하고 짜증부터 내고 기도할 생각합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해답이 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지. 예수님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것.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고 했어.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징계를 맞으심으로 평화를 누리고, 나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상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신 것 아니겠습니까? 나를 위하여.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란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다, 그 말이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승리해. 우리 찬송가 육백이십 장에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런 찬양을 불렀지 않습니까? 최후 승리. 지금 있는 문제는 승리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해. 최후 승리를 믿노라. 끝은 승리다, 그 말이야. 끝은 구원이고 끝은 천국이고, 중간에 그 과정 때문에 뭐 과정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환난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최후 승리를 믿노라. 승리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한 줄 믿습니다. 문제 앞에 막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나의 기도의 귀를 응답하신다. 들어주신다. 이런 신앙의 사이즈, 믿음의 생각, 키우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